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서 저 온실 안에 있는 저희 다육이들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또 물도 주려고 해요. 아이들이 그동안 음, 한 달 정도 지났을까요? 물을 많이 못 먹어서 또 최근에 심은 우리 다육이들 물을 줄 시간도 되고 해서 오랜만에 물을 주려고 합니다. 조금 뭐 온실이 지저분하긴 하지만 같이 공유하는 입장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심었던 화이트팜 철화, 그 다음에 러브애플, 에트리얼, 크리스피 뷰티, 또 라피네 철화, 깊은 곳에 심었던 라피네 철화, 이것은 락분의 깊이가 낮은 라피네 철화. 또 뭐를 심었을까요? 최근에 저도 기억이 잘 안, 내, 안 나네요. 여튼 적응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체리 하퍼스, 또 여기 마리오 최근에 심었죠? 또 춥스 철화 많이 하엽진 거 띄워주면서 제가 얘기했죠? 요런, 요런 애들은 나중 되면 이제 결국에는 하엽으로 가겠죠. 이렇게 크면서 튀어나온 애들, 또 공작새, 마이바흐, 요거 아레나스, 이 아이 이름이 뭔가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예쁘죠? 요럴 때 하엽도 요렇게 띄워주시고 너무 예쁘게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요런 아이들 하엽 보면 띄워주시고, 제가 제일 엄청 사랑하는 파피스 로즈 철화, 지난번에 대품으로 심었던 라피네 철화, 이 아이들은 제가 꼬집기 했던 로즈 법사, 또 선라이즈 금입니다. 이것은 마리드금인가요? 마리드금 핑크 뭐죠? 핑크 마녀 철화. 예쁘죠? 요 위는 제가 꼬집기를 했는데 색깔이 왜 안 들까 했는데 지금 색깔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참 예뻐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 핑크 마녀 여기서 적심해서 여기 삽목판에서 키워줘서 키워 지난번에 분갈이 해줬던 아이, 이 아이 조금만 지나면 제가 또 꼬집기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이쁘신가요? 제가 좋아하는 로사로아, 또 특히 좋아하는 인더스트리아 축전이 그 옆에서 얌전히 자리 잡고 있네요. 우리 곰돌이 두 마리가 마차에 빌라 젤리와 멀로 철화를 싣고 있습니다. 이쪽은 겨울이 되어서 활짝 피고 있는 아도데스, 날씨가 따뜻해지면 한 송이 꽃처럼 움츠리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환풍기가 요 위에 돌아가고 있고요. 장미 허브 엄청 냄새 좋습니다. 네, 뭘 또 소개해 드릴까요? 여기 제가 귀엽다고 한 화이트 팜 철화 귀엽죠? 요 아이 심었죠? 핑크베라금 예쁩니다. 요 아이는 드로잉 예쁘죠? 살짝 엄청 물들어서 멀로 두 녀석이 나란히 예쁘게 물들고 있네요. 여기 또 곰돌이 아기들이 히피철화 또 폴덴시스 이렇게 앙증맞게 자라고 있습니다. 라울, 못생긴 제가 만든 <laughs> 화분. <laughs> 자, 제이드스타 스페셜입니다. 물이 빠지고 있네요. <laughs> 카시오 적금 좀 멋있게 생겼습니다. 보통의 카시오 적금보다 멋있게 생겼고요. 핫세일 분지를 이제 하려나요? 많이 위에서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지난번에 시, 어, 군생으로 심었던 푸시캣, 요거 큐빅 프로스티금 철화 예쁘죠? 아, 여기 빠진 게 있네요. 아, 여기 지난번에 사각꽃 합식한 거 아마 다섯 포트가 있었으면 이쪽에 더 채워서 이뻤을 텐데, 그래서 알았습니다. 이번에 군생으로 심을 때는 짝수보다는 홀수가 좋다는 것을 느꼈어요. 여러분도 그렇게 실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여기 핑크라떼 예쁘죠? 자리 잘 잡고 있습니다. 누다 예쁘게 물들어 있죠? 마리오도 지금 이제 적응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흑사금, 뿌리 없는 흑사금 제가 심었는데 오늘 물 주고 나면 물 받아먹고 살짝 필 것 같습니다. 이제 날도 따뜻해지고 그러니까 움츠리고 있다. 요것도 흑사금이죠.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흑사금입니다. 이 잎이 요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이 아이 살사베르데 예쁘죠? 홍매화 철화입니다. 소인제금도 예쁘고요. 여기 니카금 이제 물들기 시작합니다. 예쁘죠? 방울복랑, 원종복랑금, 방울복랑금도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호피복랑금도 있네요. 예쁩니다. 마리드 법사. 요 마리드 법사의 위를 적심해서 요렇게 사, 아, 오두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새 잎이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다육이의 세계는 신비하고 놀랍습니다. 핑크 마녀 여기도 있네요. 페스티벌 여기도 있고요. 요게 지난번에 심었던 레드 할로윈 예쁩니다. 이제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죠? 여기는 우리 선반이의 귀여, 귀여, 귀요미들 <laughs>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하엽 좀 하나 띄워주고요. 지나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하엽 띄워줍니다. 또 뭐 소개해 드릴까요? 제 눈에는 다 예뻐 보이는데. <laughs> 자, 요거는 카시오조금, 요거는 추비반, 얼큰이들이죠. 요 밑에 있는 애들은 사실 별로 보여주고 싶지 않은 <laughs> 쫌생이들입니다. 쫌생이들. <laughs> 다음은 요 위에 제가 저의 다육이들 소개시켜준 아이들이죠. 뭐 남의 눈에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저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요 아이 지난번에 프리티우먼 합식했었죠? 요새 와서 살살 물이 예쁘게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삼월 정도 되면 아주 절정에 이르겠죠? 이 구역은 제가 초창기 때부터 시작했던 창아이들, 큰 대품도 심고 했는데 크게 자라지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마돈나입니다. 오동통통 마돈나. 예쁘지요? 이렇게 구경하면서 하엽 떼어줍니다.
저기 홍등도 예쁘고요. 오닉스 철화도 예쁩니다. 이건 매직 초코금이지요. 매직 초코금. 음, 녹용도 이게 녹용이 집에도 있고 여기에도 있는데 집에 있는 아이는 잘 못 자랍니다. 그러니까 녹용이 아주 따뜻한 온도를 좋아한다는 거죠. 웬만하면 따뜻한 곳에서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그냥 놀던 <laughs> 나무 상자가 있길래, 있길래 그냥 이것저것 합식해 보았습니다. 근데 화분에 심어준 아이들보다 은근히 잘 자라더라고요. 죽는 아이도 없고. 이 아이는 스타마크 합식했습니다. 저 아이는 썬버스트 철화인데, 와, 지금 하엽을 손을 건드릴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저게 또 만지면 거뭇거뭇하게 썬버스트 철화가 변하거든요. 나중에 툭툭 털어서 떨어질 때까지 하엽 떨어지는 걸 기다려야 합니다. 요거는 페리돗. 예쁘지요? 그냥 늘어져도 내버려 둡니다. 요것은 철제에다 심었는데 멀로죠? 예쁘게 물들었는데 요 아이가 요쪽에 있던 아이 하나가 병이 들어서 비슷한 사이즈 아이를 따로 하나 또 심었습니다. 얘도 언젠가는 같이 물들겠죠? 그 다음에 청남봉옥. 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만 한번 심어봤습니다. 여기는 요, 요쪽 구역은 좀 아프리카 식물 비슷한 애들 여기다 심어봤고요. 여기 루고사 요런 아이들. 최근에 심은 썬댄저금. <clears throat> 지난번에 심은 티벳장미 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꽃송이들이 몽아리 몽아리 나오고 있지요. 이 알부카는 맨 처음에 한두였었는데 저희 집에 오고 나서 요렇게 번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일 년에 제가 몇 번을 잘라줘야 됩니다. 이게 너무 길이 성장이 좋아서 몇 번을 잘라줬는데 아무 이상 없이 번식도 잘하고 이게 봄쯤 되니까 너무 예쁜 꽃이 피는데 나중에 꽃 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버클리도 잘 자라고 있고요. 이 아이가 잿빛 곰팡이 피해를 입은 아이죠. 그런데 다 잘라주었더니 이렇게 원래 큰 군생이었는데 요런 모양을 <laughs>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 청키 나울금 예쁘지 않나요? 멋들어지게 늘어졌습니다. 이 아이 지난번에 사고 나서 꽃잎들 다 부러진 아이. 언젠가는 싱싱하게 자라겠죠. 오늘 물 주고 나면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어, 여기도 멀로 군생이 있네요. 군생은 아니죠. 합식이죠. 한번 요렇게 아트를 해봤습니다. 이쁘신가요? 요거는 큐빅 프로스트 금 철화 캔디케인 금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되는 게 이게 제가 균, 균키를 뿌려줘도 자꾸 이렇게 하엽지는 아이들은 이렇게 검게 변하더라고요. 원래, 원래 그러는 건지 그냥 이렇습니다. 러블리 로즈, 또 여기 합식, 요거는 상, 샹그릴라, 구름공주 에이샤, 백야도 있고요. 여기도 창이 많이 있네요. 얘는 엄청 몸이 큰 제네시스. 지금 온실 온도가 십삼 도입니다. 평상시 같으면 원래 더 이십 몇 도 이렇게 올라가는데 오늘 추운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독일 샴페인, 여기도 독일 샴페인, 여기 창들하고 아까 이쪽은 다 구경하셨죠? 저는 이렇게 이런 종류의 다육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선호하지 않는 종은 잘 안 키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 사지게 되더라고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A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